안녕하십니까, 쏘스넷 로또입니다. 천백삼십칠 회차 로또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측도 해보시고요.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댓글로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천백삼십육 회차였죠. 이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보너스가 일 번이 출연했네요. 직전에는 이열수가 무려 세 개나 있었습니다. 이십일, 삼십삼, 일 번이 이열이 됐고요. 아, 직전에는 십 번대가 없었습니다. 자, 직전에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계십니다. 함께 축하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프님이십니다. 사 등 당첨되셨네요. 우프님은 실전 강자분이십니다. 아, 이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사십사 번에서 아, 사 등 당첨되셨네요. 우리 우프님은 뭐 이 삼 등까지 당첨되신 경력이 있으시니까 사 등은 자주 당첨되십니다. 자, 이십일, 삼십삼, 삼십오, 사십사. 어, 우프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 축포 쏴드리겠습니다. 우프님, 이제 우프님은, 어, 삼 등까지 당첨되셨으니까 이 등, 일 등 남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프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먹개비님이십니다. 아, 사 등이 머리 여러 개 되셨는데, 아, 여러 개 보내주셨는데, 어, 제가 요 한 장만 가져왔고요. 오 등도 무려 오십 개나 되셨답니다. 먹개비님은 조금 여러 장 사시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십일 쭉 내렸고요. 삼십오 번 쭉, 어, 그리고 삼십삼 번 쭉 내렸습니다. 삼십오 번 역시 쭉 내렸고요. 사십삼 번 쭉 내렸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만약 일 등 되면 일 등이 다섯 개 되시는 겁니다. 아, 이십일, 삼십삼, 삼십오, 사십사, 어, 네 개 쭉 내려서 사 등 네 개 되셨고 오 등 무려 오십 개가 되셨다고 이렇게, 예, 카톡을 보내주셨네요. 우리 먹개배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뭐 오 등도 또 이렇게 되셨으니까, 어, 다음에는 이제 삼 등, 이 등, 일 등 남았습니다. 아, 먹개배님도 삼 등도 당첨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등, 일 등 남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이 등, 일 등 당첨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먹개배님도 한번 일 등 당첨되면 여러 개 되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먹개배님, 어, 축포 쏴드립니다. 자, 먹개배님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드리겠습니다. 역시 다음에는 되시면 일 등이 여러 개 되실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기원양이님 역시 실전강자분이십니다. 역시 사 등이 여러 개 되셨는데, 어, 한 장, 여러 장 보내주셨는데 제가 두 장만 가져왔습니다. 이십일 번, 삼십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여기 보니까 이십일 번, 어, 그리고 역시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사십이 번에서, 아, 여기 삼십팔 번이군요. 어, 삼십팔 번입니다.
어, 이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사십이 번에서 어, 사 등이 여러 개 당첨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 등도 여러 개 되셨고요. 우리 귀여운 양이님도 실전 강자분이시니까 이제 이 등, 일 등 남았습니다. 머지않아서 우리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 어, 또 이 등, 일 등 나오실 분이 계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먹개비님도 어, 사 등 여러 개 당첨되셨고, 먹개비님도 그렇고 귀여운 양이님도 그렇고 아마 일 등이 당첨되면은 몇 개 이렇게 한꺼번에 되실 것 같습니다. 귀여운 양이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 등, 일 등 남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축복 쏴드립니다. 자, 귀여운 양이님 이제 이 등, 일 등 남았습니다. 다음에는 이 등 먼저 하고 일 등 한번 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아이디입니다. 에스에스오에스엔이티 이쪽으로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이렇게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 서로 나누겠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차 댓글 쭉 한번 보면서 어떤 분들이 또 예측을 잘해주셨는지 봅니다. 아, 우리 수선아님 사 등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 유에리님인가요? 한 쭉 주셨는데 보니까 어, 삼십팔 번 있었고요. 사십사 번 있습니다. 삼십팔 번, 사십사 번, 아, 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삼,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해주셨고, 우리 쏘다님이시죠? 어, 두 조합 주셨는데, 아, 두 조합 중에서는 없었나요? 그렇습니다. 사십 번대가 사십이 번이었고, 옆집에서 다 나왔네요. 이십 번이 아니고 이십일 번, 아, 삼십사 번이 아니고 삼십삼 번. <laughs> 전부 옆집에서 다 나왔네요. 쏟아지라 했는데 이번에는 쏟아지지 않았네요. 호연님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주셨고요. 역시 수순아님, 골든벨님이 직접 삼 등 당첨되셨죠? 어, 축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 닉네임을 안 써주셨는데 제가 한번 볼까요? 어느 분이신지. 아, 우리 레인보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주셨고, 삐삐님도 역시, 어, 축하해 주셨고, 어, 두 접 주셨나요? 보니까 이십일 번 있고요. 어, 사십 번대에서는, 아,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사십일 번이 아니라 사십이 번이 출연했고요. 삼십삼 번과 이십일 번이 있었습니다. 귀여운 양이님, 아, 여기에 진짜 요 참고를 하신 분들 대박이었습니다. 이십일, 사십이, 귀여운 양이님은 이십일 번과 사십이 번을 놓고 반자동으로 여러 개 이렇게 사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사 등이, 음, 여러 개 당첨되셨습니다. 여기 이렇게 예측 두 수를 그냥, 이거 한 수도 아니고 두 수를 이렇게, 아, 주셨네요. 이십일 번과 사십이 번 정확하게, 아, 기원양님도 이런 거 보면은 연구하시는 그런 이제 패턴이 돌아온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패턴이 이제 거의 돌아왔습니다. 우리 기원양이님이 두 수 놓고, 어, 모두 이게 반자동 돌렸다 그러거든요. 역시 대단하십니다. 이십일 번과 사십이 번은 정확하게 좀 강수를 보셨다는 그런 뜻이죠. 아, 이런 번호 정말 참고를 하셨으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걸 믿습니다. 우리 기원양이님은 자신이 있었던 거죠. 이십일 번과 사십이 번. 그러니까 기원양이님은 이십일 번과 사십일 번을 반자동 놓고 몰빵했다고 그러시네요. 아, 대단하십니다. 기원양이님처럼 이렇게 자신 있는 숫자, 어, 나도로또 예상의 영상 이렇게 올리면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백수신님 있죠. 어, 삼 등, 사 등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주셨고, 레인보우님 같습니다. 어, 요즘 이십일 번이 있었습니다. 모두 나와주세요 하시는데 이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호연님 한 조화 주셨습니다. 보니까 이십일 번, 삼십삼 번 두 수가 있었네요. 얼른 나와주세요. 고맙습니다 하셨는데, 아, 한 조합에서 두 수가 있었습니다. 이십일 번과 삼십삼 번, 아, 삼십사 번이 아니고 삼십오 번이 있었죠. 조금 아쉽습니다. 두 수만 출연했습니다. 직전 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연구하시는 그런 패턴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직전 회차부터. 이번 회차도 우리 구독자분들 또 예측도 하시고 딱 한 수 예측을 보면은 그걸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한동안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그 패턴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가 요 근래에 들어와서는 두 주 동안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번호대로 그 패턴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우리 예절 강자분들이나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딱 한 수 예측도 이제 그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가 한 두 수씩 이렇게 출연해 주고 있으니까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천백삼십칠 회차입니다. 나도로또 예상 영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많이 예측해 주시고 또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